자, 네. 하나, 둘, 셋. 도착을 했습니다!
야, 여기 뒤로 와봐. 얘들아, 빨리 뒤로 와봐.
니 뒤로?
응.
안녕.
안녕.
어, 화면이 안 보여.
니들 얼굴도 안 보여.
그러니까. <laughs>
자, 여기는 강정보. 지금 풍경도 너무 좋고요. 한 명을 인터뷰하러 한번 가볼게요. 이나연 씨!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요.
네네네.
네, 여기 어디죠, 지금?
여기 지금 강정보입니다.
저희가 여기 뭐 하러 왔죠?
바이크를 타러 왔죠.
왜 바이크죠?
강정보에는 바이크가 유명하기 때문이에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부랑부랑!
<laughs> 그럼 한 명 더 인터뷰하러 가볼게요. 이세종 씨!
오빠, 우리 손 잡을까?
아, 예, 예, 예.
네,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기분이요?
네.
아, 막 춤이 나올 것 같은, 막, 기, 막,
아니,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어! 지금 아름다운 풍경에 지금 춤추고 있는 네, 이세종 씨를 보고 계십니다. 형님 한번 보여주고.
아, 열한 좋았다.
그럼 저희, 저희 바이크 타러 한번 가볼까요?
내 머리 스물둘인데 내가.
해야 되는데?
진짜?
어, 걸어가자.
그러면 돼. 오, 저기, 오, 오리 있다.
좋아요. 뒤에 애들도 좀 찍어주자.
왜, 왜? 아니, 왜 이래?
뭐야? 맨 뒤에 누구야? 세종이 형이네.
형, 우리 거기까지 가야 돼.
안녕. <laughs> 이거 넣어야지.
계란이네.
이거 무조건 넣어야지.
<laughs> 노래 한번 불러봐라, 경규야. 가는 길이 심심하니까.
<laughs> 아니, 못 부른다고.
거짓말 치지 마라. 니 아까 흥얼거리는 거 들어보니까 완전 잘하더만 뭐.
너, 니가 안 불러도. 니 부르면 내가 부를게.
싫은데? 니 부르면 나 부를게. Let's go.
정우, 니 부르면 부를게.
정원, 니 부르면 부를게.
왜, 내 부르는 게 뭔 말이야?
세정이 오빠도 노래 잘하더만.
어떻게 알아?
몰라?
야, 시골 같다.
응.
어?
시골 같다, 너무.
시골이
나 시골 좋아.
아, 그런가?
난 도시가 좋은데.
미안. <laughs> 난 시골이 좋은데.
도라에몽이다.
도라에몽인가?
도라에몽, 도라에몽. 그냥 도라에몽.
친구야. 그렇지.
도라에몽?
친구야 해봐, 친구. 친구야!
왜 한 거야?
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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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.
왜 불러? <laughs> 담배 존나 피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.
맞아요 하면 그냥 맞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나 러, 나 러이, 어?
하이머딩거 하나? 하이머딩거. 하이머딩거 모르나? 나 하이머딩거 잘해.
해봐.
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걔 똑같지?
<laughs>
걔 똑같다. 어.
맞지?
진짜?
어, 걔 똑같다.
저 코르키도 잘한다.
어.
아, 근데 코르키 마스크 때문에 안 되겠다. 자, 지금 저희는 바이크를 빌려 가는 중입니다.
네.
여기 바이크 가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근데.
여기서 어디죠? 재민씨? 어디로 가야 되죠?
야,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.
어.
뭐야?
아쉬워.
뭐해?
나는 앞에서 이러고 있을게.
뭘 다시 해봐. 어이 왜 놈? 에이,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
거울샷, 거울샷. 아, 여기부터 찍자.
왜 이리 시끄러운 것인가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
근데 시끄럽다 진짜.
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
시끄럽다.
에이, 난 몰라요.
진짜 시끄럽다 방금.
못한 거 나는 잘 몰라요. 야마로 한 판을 못해요. Let's get it.
그래서 빨리 찍자고.
와, 야, 진짜 똑같다, 니.
비 온다, 빨리 찍자.
아, 찍자고?
한요한 씨.
오빠, 오빠 내려와.
출발하세요!
야, 재밌겠다.
우!
에. 월드 종 출발.
출발! 여기는 강정보. 대구로 오세요. 출발합니다. 출발합니다. 우! 출발! 고고싱. 여기는 대구 명소 강정보. 저희 B one A four 팀은 대구와 함께합니다. 예쁘죠? 같이 가, 얘들아! 바이크가 카트보다 느리기 때문에 속도감을 즐기시는 분은 바이크를 추천드립니다. 카트는 이제 이렇게 땅에 붙어서 좀 더 낮은 감이 있어가지고 좀 높은 거 좋아하시고 빠른 거 좋아하시는 분은 바이크 타는 게 적절할 것 같아요. 강정보의 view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아침도 그랬지만 밤도 상당히 아름답다는 점. 본격적으로 즐겨볼까요? 고고싱!
출발해! 어.
와, 니 바이크 타고
나연 씨 어떤 기분이에요? 좋아요. 효연 씨 어때요? 아, 추워요. <laughs>
마무리 영상. 아! 대구로 놀러 오세요.
아, 지금 왜 찍고 있는 거야?
어, 찍고 있는데?
저희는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
마지막 세레모니 한번 할게. 이거 뒤에 예쁜데? 이거 outro로 써도 되겠다.
마무리.
근데 석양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?